예, 반갑습니다. 그 다준다 연구소와 우리정치 모임에서 하는 토론회에 제가 세 번째로 초대를 받은 것 같은데요. 아, 작년에 두 번 했었고, 이제 또 그 사실 잘 모르는데 계속 이제 이런 자리에 불려나와서 좀 부담스럽긴 한데 <laughs> 평소에 가지고 있는 고민을 그냥 같이 나누는 것으로 대신하겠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윤석규입니다. <clears throat> 그 이천이 년 대선 전망에서 저는 두 가지 이제 질문을 던지고 싶은데요. 하나는 아, 이번 대선의 핵심 가치가 무엇이 될 것인가. 뭐 어떤 분들은 이제 거창하게 시대정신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그렇게까지 말씀드릴 자신은 없고 그냥 핵심 가치, 뭐가 핵심적으로 쟁점이 될 것인가 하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이 선거가 그냥 보통의 선거로 끝날지 아니면 어, 소위 말하는 중대선거, 어, 영어로는 critical election이라고 하죠. 또는 정초선거와 같이 한국의 정치를 크게 한번 어, 획을 가르는 그런 선거가 될지, 에, 두 가지 점에서 한번 어, 전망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저는 이번 대선의 핵심 가치가 세 가지일 거라고 봅니다. 하나는 미래, 또 하나는 통합, 또 하나는 공정인데요. 음, 이 세 개가 서로 또 연결이 돼 있죠. 이제 공정해야 통합할 수 있고 통합이 돼야지 미래를 준비할 수 있으니까, 뭐 반대로 미래를 준비하려면 통합해야 되고 또 통합을, 진정한 통합을 이루기 위해서는 공정이 실현돼야 되니까 이 세 가지가 이제 에, 이번 대선의 핵심적인 가치가 될 걸로 봅니다. 어, 각각 살펴보면 보면 우선 좀 미래는 이제 우리 정치가 그동안 이제 과거에 사로잡힌 정치, 이제 과거를 두고 다투는 정치였습니다. 지금까지. 아, 문재인 정부가 추진했던 소위 그 적폐청산도 사실은 과거의 문제를 바로잡는 거지 않습니까? 계속 그냥 과거로만 씨름을 했고, 또 그 이전에 에, 박근혜 정부도 마찬가지로 어, 과거 이제 박정희 전 대통령, 자기 아버지인 박정희 전 대통령의 어떤 그 레거시를 다시 복원한다고 할까, 뭐 이런 것에 이제 사로잡힌 정치를 해왔습니다. 그게 이제 한국 정치의 발전을 가로막는 요소였는데, 이제는 더 이상 과거에 사로잡힐 수 없고 미래를 준비하는 또는 미래를 향해서 나아가는 그런, 어, 선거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보통 이제 발전 전략 또는 국가 발전 전략이라는 게 있는데, 어, 이제 한국에서는 이런 총체적인 국가 발전 전략에 대한 연구는 좀 부족합니다. 다만 이제 분야별로 외교 전략, 뭐 국방 전략, 뭐 이런 경제 발전 전략 이런 건 있는데 총체적으로 대한민국을 어떤 식으로 발전시켜 나갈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한 아, 전략적 연구는 좀 부족한 편인데, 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워싱턴의 싱크탱크들이 그런 일종의 전략문제연구소 뭐 이런 컨셉을 많이 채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에 비해서 한국은 이제 그런 게 없죠. 저는 이제 그런 의도를 갖고 만들어진 것은 아니지만, 어, 지난 과거의 산업화, 이건 일종의 하나의 한국에 대한 발전 전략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기여한 바가 많고 또 오늘 우리가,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런 나라를 만드는데 엄청나게 많은 아, 공헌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어, 또 저는 민주화도 일종의 하나의 발전 전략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두 개가 서로 이제 한편으로는 경쟁하게 됐지만 또 한편으로는 서로 보완적인 역할을 하면서 결국은 대한민국을 민주화와 산업화를 동시에 성취한 유일한 국가로 어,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산업화와 민주화 이후에는 그 다음에 뭐냐? 이게 없습니다. 지금 한국 사회는. 이게 이제 돌아가신 고 박세일 교수께서 한때 이제 선진화 전략이라는 걸 이제 제시하신 바가 있습니다. 제가 볼 땐 한국에서 어, 그분을 꼭 보수라고 규정하긴 그렇고, 제가 한국에서 제가 어떤 그 어떤 경세가로서 어, 뛰어난 <clears throat> 학자고 어, 이제 지식인이죠. 박세일 교수는 이제 산업화와 민주화의 그 다음 단계로 선진화로 나아가야 한다고 하는 것을 이제 제시했죠. 다만 이게 이제 그분이 많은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충분히 한국 사회에서 어떤 합의를 이루지는 못했기 때문에 이제 그냥 하나의 논, 한 논으로, 논으로만 지나갔습니다. 저는 뭐 그, 그런 것으로도 전 충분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대선에서는 미래 한국 사회의 발전 전략을 어떻게 채택할 것이냐 하는 걸 놓고 서로 이제 경쟁하는 그런 것이 되어야 한다고 보고요. 어, 근데 아직까지 지금 현재 거론되고 있는 후보들 중에서 이런 하나의 발전 전략 수준의 담론을 제시한 후보는 없었습니다. 제가 볼 때. 어, 그 이재명 지사가 기본소득이라고 하는 야심찬 기획을 내놨지만 기본소득은 사실 너무 부분적이거든요. 그거 가지고 한국사 전체를 설명할 수는 없으니까요. 또 이낙연 후보나 또는 음, 정세균 후보도 뭐 무슨 포용국가라든가 무슨 뭐, 뭐 이런 걸 얘기했지만 대부분 다 부분적인 영역만 이제 커버하고 있지 전체를 보여주고 있지 못합니다.
어, 크게 봐서 야권의 지금 유력 후보로 부상하고 있는 윤석열 후보도 사실은 아직까지 한 번도 그런 것들을 이제 밝힌 바가 없습니다. 저는 이, 이, 이 담론 토론이 매우 중요하고 이게 대선에서 중요한 쟁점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또 그렇게 될 것으로 봅니다. 그렇게 많이 요구할 것이고 사람들, 국민들이 요구할 것이고 네가 갖고 있는 발전 전략은 뭐냐, 비전은 뭐냐 요구할 것이고 그걸 놓고 많은 토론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저는 이제 참고로 이를테면 한국이 이제 사실은 십 대 경제대국이고 군사력 순위, 순위, 순위가 세계 육 위고 그리고 이제 전 세계에 몇 안 되는 소위 컨텐츠를 생산해서 수출하는 국가거든요. 거든요. 컨텐츠를 생산해서 수출하는 국가들은 전 세계에서 사실은 다섯 국가밖에 안 됩니다. 영국, 미국, 응? 프랑스 몇 개 나라밖에 안 되거든요. 과거 일본도 그랬는데 일본은 이제 많이 이제 창의성이 줄었, 줄, 줄, 줄었죠. 어, 저는 한국은 뭐 K-팝, 어, K-드라마, K-무비 여러 가지 그런 그, 그런 한국적 컨텐츠를 만들어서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 이게 이제 영향력을 미치는 수준에까지 올라왔거든요. 이런 것으로 볼 때 이제 한국이 더 이상 그 어떤 가난한 약소국 또는 뭐 기껏 해봤자 중강국 뭐 그런 표현 썼죠, 옛날에는요. 그런 수준이 아니라 이미 한국은 이미 이제 강국으로 올라왔다. 올라왔는데 선진국인지는 모르겠다. 강국으로 올라왔는데 그렇다면 이제 강국으로 올라왔지만 그에, 그에 이제, 이제 걸맞는 어떤 선진국의 내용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걸 단순히 선진국을 따라잡는 정도가 아니라 이번 기회에 아예 더 한 단계 더 뛰어넘어서 더 선도국가에 대한 그런 어떤 그 비전을 가질 필요가 있는 거 아닌가. 선도국가를 영어로는 이제 리딩 컨트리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frontier state라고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리딩 컨트리는 패권 국가들이나 가능한 거니까 그건 아니고 일종의 frontier state, 앞서 나가는, 어? 뭐 앞서 나가서 뭘 새로운 걸 개척하고 보여주는 그런 의미의 선도국가가 될 수 있다. 이를테면 지금 초연결 사회 이런 거 많이 얘기하는데 한국, 한국이 먼저 과거 김대중 대통령이 정보고속도로를 깔아가지고 갑자기 한국이 인터넷 강국으로 한 단계 도약한 것처럼 지금 말만 있고 계속 초연결 사회라는 게 담론으로만 있고 어느 나라도 제대로 된 초연결 사회를 구현한 곳이 없는데 한국이 갑자기 초연결 사회로 선도 진입한다. 그리고 지금 이제 탄소제로 또는 오자가 있습니다. 저탄소 성장 얘기 있는데 한국이 탄소 문제에 대해서 제일 앞서 나가는 그런 비전을 제시하고 또 실천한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그런 전략이, 일, 전략의 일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갈등은 뭐 있을 수 있는 것이지만 갈등이 분열로 고착되는 것은 문제 있죠. 지금 태극기와 대캠은 정말 한국 사회를 정말 갈갈이 찢어놓고 있는 이런 집단들이 여전히 큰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문재인과 민주당 정권의 편가르기에 대해서 이번에 이제 한국리서치가 한 에프지아이 조사를 보면 이게 재보선의 중요한 패인 중에 하나로 다 그 이제 에프지아이에 참석한 유권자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 엠브레인 등 사 개 기관의 조사에서도 문재인 정부 사 년 평가를 해보, 평가 조사를 해보니까 아, 이념이나 정파로 정치권과 국민을 분열시킨 것을 매우 중요한 아, 부정적 평가의 요인으로 꼽고 있습니다. 경제적 불평등도 심각합니다. 이것도 사실 분열적 요소죠. 특히 부동산이 갑자기 폭등하면서 부동산으로 인한, 인한 자산 불평등 문제가 벼락, 벼락거지 뭐 그런 표현 있지 않습니까? 이게 심각해져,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젊은 층들이 어쩔 수 없이 무슨 비트코인 같은 가상화폐에 투자하고 또, 또 비트코인 폭락해갖고 또, 또 다시 큰 부담이 되고 이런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뭐 젠더 갈등도 새로 등장하고 있고요. 이런 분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게 대선에서 중요한 화두가 될 거라고 봅니다. 어, 저는 이제 이, 이 분열, 뭐 저는 이를테면 국민 기본생활권 보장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이거에 대한 이제 치유 해법이 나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키워드는 이제 공정입니다. <clears throat> 뭐 조국 사태가 뭐 모든 것을 설명해주고 있죠. 뭐 내로남불, 뭐 잘못된 검찰개혁, 뭐 법치 파괴, 뭐 이런 것들이 결국은 공정을 우리 시대에 매우 중요한 화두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아, 이제 공정 자체는 약간 능력주의랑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부족하다, 이런 지적이 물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물론 능력주의가 아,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일단 그 이전에 공정이라도 먼저 해결되고 어느 정도 공정이 실현되고 그런 후에 능력주의에 대한 문제제기를 통해서 더 성숙한 공정으로 나아가도록 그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한국은 그 단계도 아니기 때문에 그 이전에 근본적인 공정의 문제가 걸려있기 때문에 이 문제를 결코 가볍게 여길 수가 없습니다. 아, 어떻게 공정국가를 만들 것인지, 법치주의를 어떻게 회복하고, 저는 시장개혁, 노동개혁, 연금개혁 다 거의 공정 이슈라고 생각합니다. 그, 자, 그리고 이제 크게 봐서 하는 대선의 성격입니다. 이제 그냥 우리 보통 대선하면 뭐 정당이 뭐 A 정당에서 B 정당으로 넘어갈 수도 있고, 그냥 보통의 이제 정권 교체가 일어날 수 있겠죠. 근데 그런 이제 보통의 정권 교체가 아니라 이제 완전히 이제 정치정의 어떤 하나로 이제, 이제 크게 구분하는 이제 그런 선거를 특별히 정초 선거 이렇게 이름을 붙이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이번 대선이 단순한 정권 교체로 끝날 것이냐, 아니면 정권 교체에서 더 나아가서 이제 시대 교체, 체제 교체, 그리고 리더십 교체까지 이런 근본적인 변화를 아, 가져오도록 올 것이냐. 저는 국민들의 마음은, 국민들의 마음은 후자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볼 때. 이번에 이제 재보선에서, 어, 비록 이제 야당인 국민의힘 후보가 어, 서울과 부산에서 다 이겼지만, 그 모두 대부분 공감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 국민의힘이 잘해서 또는 국민의힘 후보들이 훌륭해서 국민의힘을 찍은 것이 아니라 아, 민주당이 미워서 결국은 국민의힘을 어, 어쩔 수 없는 대안으로 선택한 거다. 이런 평가가 조금 더 무리한 평가가 아니지 않습니까? 아, 그런데 대선이 또 오면 대선 때 또 그래 이제 이번 재보선은 그냥 한번 그냥 한번 혼내주기 위해서 회초리 들기 위해서 그렇게 선택할 수가 있는데, 대선은 앞으로 한국 사회 미래를 결정하는 선거인데 이번 대선을 똑같이 그러니까 뭐 민주당 정권과 문재인 정부가 싫으니까 거기 심판하기 위해서 그냥 저쪽 당인 국민의힘 후보 찍는다? 이렇게는 국민들이 생각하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거보다는 뭔가 새로운 변화, 근본적인 변화를 이루는 계기가 되기를 바랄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구시대와도 단절하고, 그리고 이번 대선 때 바로 뭐 개헌이 되진 않겠습니다만 참 팔칠 체제를 종식시키고 칠공화국을 출범시키기 위한 어떤 단초를 마련하는 뭐 그런 체제 교체 선거가 되게 되고, 그리고 리더십 교체. 지금 이제 국민의힘에서 이준석 전 최고위원이 지금 당대표 선거에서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데, 저는 이게 이제 결국은 어 이제 저는 국민의힘 내에도 뭐 지금 민주당 내에 있는 오팔육 정치인들과는 좀 다르지만 어쨌든 구시대 인물들이 많이 있죠. 거기도 이런 구시대 정치, 구시대 인물들에 대한 아, 어떤 전면 퇴진, 이런 욕구가 지금 바닥에 많이 깔려 있다. 여야 할 것이 깔려 있다. 이걸 저는 이제, 이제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최종적인 결과는 잘 모르겠으나 어쨌든 거기에는 근본적인 변화, 특히 리더십의 전면적인 교체가 필요하다는 것에 대한 이 어떤 욕구, 열망이 깔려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봅니다. 자, 이렇게 말, 봤을 때 저는 이번 대선 구도는 뭐 여러 가지 설들이 있지만 저는 어, 결국 윤석열 대 이재명의 구도로 펼쳐질 것이다 라고 봅니다. 뭐 혹자는 결국은 이재명 후보가 민주당의 후보가 되면 구월 달에 되면 거기서 일부 극렬 대깨문들이 뛰쳐나와서 또 다른 후보를 내고, 또 윤석열 후보는 후보가 국민의힘에 입당하지 않고 다른 제삼 세력으로 결집해서 후보가 될 경우에 또 국민의힘 별도 후보를 내고, 그래서 뭐 사자 대결이 될 것이다, 또는 뭐 삼자 대결이 될 것이다, 이런 전망들이 있지만 저는 어쨌든 국민의힘의 별도 후보가 나오든 또는 민주당에서 뭐 열린민주당을 활용하든 또는 무슨 다시 대깨문들이 뭘 만들든 그렇게 또 다른 후보가 나오든 관계없이 그건 이야기고, 제가 볼 때 결국은 이제 사자든 이자든 관계없이 결국은 핵심은 윤석열 대 이재명이다, 이렇게 봅니다.
저는 뭐 이미 이재명 후보는 거-, 거기서 당내에서 거의 칠 분 능선 넘었고요. 제가 볼 때 여기 이걸 뒤집힐 수, 뭐 가-, 가끔씩 무슨 음모론 비슷하게 뭐, 뭐 친문들이 뭐 후보를 얻기 위해서 어쩌고 나오는데, 제가 볼 때 이미, 이미 친문들도 이제 여러 갈래로 갈라졌고, 제가 볼 때 그중에 갈라진 그룹 중에서 어떤 그룹은 이미 이재명 쪽으로 다 합류했고, 이미 그중에 일부가 남아있고, 일-, 일부는 관망하고 이, 이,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벌써 이미 현역 의원들 가담, 가담한 현역 의원들도 제일 많은 것 같은데, 이재명 후보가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뒤집힐 가능성은 거의 없다. 어, 그리고 윤석열 전 총장이 출마하는 것도 제가 볼 때 거의 뭐 확실하다. 출마하는 것은. 그렇, 그렇다고 본다면 결국은 윤석열 대 이재명 이런 구도로 갈 것이라고 봅니다. 자, 그 이재명 후보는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변은 없다고 봅니다. 어, 일부에서 뭐 옛날에 노무현 후보가 아, 이인제 후보를 꺾었던 것처럼 뭐 이제 꺾었던 것처럼 그 이제 충분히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충분히 뭐 변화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사실 그때 노무현 캠프에 있었거든요. 제가 있어서 제가 과장하지 않았는데 상당 부분 잘못된 팩트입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시, 시, 신화화된 거죠. 뭐 예를 들면 노무현 후보가 일 퍼센트의 지지율에서 올라갔다, 그렇지 않고요. 사실은 이미 그 당시 민주당의 대선 후보 경선이 시작되기 한 거의 일 년 전부터 일 등은 이인제, 이 등은 노무현 딱 돼 있었습니다. 이인제가 약 이십오 퍼센트, 노무현이 약 십오 퍼센트 전후, 그리고 나머지가 한 자리 숫자 이런, 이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유일한 대안이었습니다. 사실 노무현 후보가 이미 유일한 대안인데 이걸, 요걸 뒤집어 엎은 거지, 뭐 일 퍼센트에서 올라, 그건 완전히 그건 사실이, 사실도 아닐 뿐더러 만들어진 신화죠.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무현 후보가 당시 뭘 얘기했냐면, 이인제를 혼자 힘으로 꺾기가 어려우니까 이제 소위 사자연대 또는 개혁연대를 하자. 그래서 한화갑, 정동영, 김근태, 노무현 넷이 연대하자. 그래서 이인제를 꺾자. 뭐 이렇게 제안을 했거든요. 이게 뭐냐면 결국 나로 단결하자는 얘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 나로 단결해서 이인제를 꺾자는 거였죠. 이거 자체는 성사가 안 됐지만 그런 흐름은 만들어졌죠. 결국 흐름은, 아, 결국 이인제를 꺾기 위해서는 노로 힘이 모아져야 되는구나 하는 그런 것에 의해서 이제 이긴 거거든요. 지금 근데 지금 이재명 후보와 경쟁하는 다른 후보들이 그렇게 새로운 후보도 없고 또, 어, 그런 수준이 올라 있는 후보도 없기 때문에 제가 볼 때 그런 식의 변화는 기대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재명 지사는 일단 후, 공식 후보가 되면 과연 탈문에 에, 성공할 것인가가 이제 중요한 쟁점이 되겠죠. 근데 저는 표현은 이렇게 하겠죠. 저는 문재인 정부를 계승한다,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말은. 그렇게 말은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식이든지 간에 본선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탈문하지 않으면 본선은 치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탈문을 시도할 텐데 그걸 어떻게 매끄럽게, 그리고 그 탈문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그건 대통령의 재가가 있어야 됩니다. 과거에 노무현 대통령은 자기는 국민의 정부의 자산과 부채를 다 승계하겠다, 막 이런 얘기를 입으로 했지만 김대중 대통령이 노무현 후보가 자기 자신의 칼라로 가는 거에 대해서 다 용인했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했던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탈문의 성공 여부는 이재명 후보에게도 달려있지만 문재인 대통령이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에 달려있겠죠. 성공 여부는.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제일 골치 아픈 것 중에 하나가 조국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렇게 질문이 들어오면 뭐라고 할까요? 이게 더 골치 아프고 탈문보다 더, 더 힘듭니다. 이게 탈조가 더 힘들죠. 이게 제가 볼 때. 어, 그거 문재인 대통령이 마음의 빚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물어, 기자들이 물어볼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 이, 지금 이재명 지사는 자기 곤란한 건 답을 안 하거든요. 다 안 하고 지나왔는데 이제는 답을 안 할 수가 없죠. 이제 앞으로 어, 이걸 어떻게 에, 뛰어넘을지, 그리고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당의 일부 불만 세력이 생길 수 있는데 그 불만 세력들을 어떻게 잘 이렇게 에, 다독여서 어, 단합, 당의 단합과 통합을 유지할 수 있을지, 이게 이제 결국은 앞으로 어, 승패의 중요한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이재명 지사는 아직까지는 기본소득을 제외한 어떤 그런 총체적 비전을 제시한 바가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앞으로 어떤 비전을 내놓을 것인지. 그리고 저는 중요한 이제 키워드 또는 핵심 가치 중에 하나가 통합이라고 생각하는데 이재명 지사의 이미지가 통합과는 좀 거리가 좀 있죠. 뭐 이런 것을 어떻게 극복할, 것, 극복할 것인지, 뭐 그 밖에 여러 가지 리스크가 많이 있죠. 뭐 이런 게 이제 앞으로 이재명 지사가 향후에 이제 캠페인을 끌어갈 때, 아, 이제 극복해야 될 그런 요인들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전 총장은 지금 당장에 세 가지 길이 있는데, 새로운 당을 창당하는 게 있고, 그래서 가는 게 있고, 그냥 무소속으로 해서 가는 게 있고, 또 하나는 국민의힘에 입당하는 길이 있죠. 자, 국민의힘에 입당하면 이제 그럴 것이니까 끝이라는 게 끝난다는 게 아니라 그, 그 길을 쭉 가는 거니까 이제, 이제 뭐 간단하고, 이제 창당을 하거나 무소속으로 가더라도 또 선거 후반기에 가면, 후반기에 가면 그 상태에서 연합, 단일화를 포함해서 연합을 할 것인지 그냥 독자 완주할 것인지 또 선택을 해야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중요한 선택을 계속 해야 되겠죠. 어, 여기서 윤석열 전 총장이 어떤 길을 선택하느냐 하는 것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번에 대선의 성격을 윤 총장이 어떻게 바라보느냐. 일단 대통령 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만 생각하느냐. 아니다. 이번 대선은 정처 선거로 만들어야 된다. 근본적인 변화를 시도해야 된다. 아, 나아가서 앞서 말씀드린 어떤 미래 통합 공정이라고 하는 이런 핵심 가치들을 다 실현해야 한다. 이렇게 그 대선의 성격과 가치에 대해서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겁니다.
그냥 무조건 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훨씬 더 쉬운 길을 선택할 수 있겠죠. 그게 실제로 쉬울지는 모르겠으나 또 그건 별개의 또 토론거리긴 하겠지만 상대적으로 쉬운 길을 선택할 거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만약에 제가 이제 단순히 제 의견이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대선의 성격을 좀 더 어, 크게 보고 어, 크게 또 근본적으로 바라보고 그리고 이제 그런 어, 미래 통합 공정 같은 핵심 가치에 대해서 좀 깊은 고민을 갖고 있다면 저는 아마 어, 창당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창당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또 제삼 정당으로는 성공한 사례가 없다. 이게 이제 창당에 대한 반론 중에 하나인데, 뭐 한국에서는 없죠. 근데 성공한 사례가 없으니까 또 성공한 사례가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저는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에 이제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가 이제 결국 실패했는데, 재밌는 건 안철수, 안철수 씨는 당시에 이천십일 년 구월에 박원순 변호사를 시장 후보로 지지하는 것으로 사실은 이미 데뷔를 한 거거든요. 이미 피케 올라온 거거든요. 그때로부터. 그랬으면 안철수 씨가 정치에 대해서 조금만 이해가, 이해력이 있었으면 이천십이 년 총선 때 창당했을 겁니다. 총선 앞두고. 그랬으면 박원순 시장은 민주당이 못 갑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못 가죠. 또 그때 혁통, 혁신과 통합이라고 해가지고 시민사회를 쫙 모아가지고 민주당이 갖다 바쳤잖아요. 그냥. 거기도, 거기도 일부 친민주당 성향의 사람들은 계속 했겠지만 다 못 갑니다. 그것도 짜게 됐을 겁니다. 야, 안철수가 있는데 우리가 그걸 또 다 하냐 이랬을 거거든요. 그랬으면 이천십이 년 총선이 완전히 다른 결과를 가져왔을 가능성이 많고, 이천십이 년에 안철수가 창당한 그 당이 아마 이천십육 년 국민의당보다도 더 위력을 발휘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볼 때. 당시 안철수라면. 그랬으면 이천십이 년 대선도 달라졌을 거거든요. 제가 볼 때. 근데 이런 걸 다 안 했죠. 왜? 이 양반은 정치 혐오, <laughs> 아, 정치는 나쁜 거고, 어? 정당은 아주, 예, 아주 해서는 절대 안 되는 거고, 정치는 소수의 전문가들이 하면 되는 거고, 국정운영, 이, 뭐 이런 생각, 이건 제가 직접 들은 얘기니까요, 직접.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니까 창당을 할 리가 없죠. 자, 어, 그렇기 때문에, 에, 저는 이번에 윤석열 전 총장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선의 성격과 대선의 핵심 가치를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저는 창당할 거라고 생각하고, 창당해서 해도 충분히 성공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제 프랑스의 마크롱이 만든 앙마르슈는 대선 직후에 총선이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대선에서 승리하고 결국은 총선도 휩쓸었는데, 이번에 이제 대선 후에는 총선은 없지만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유월 일일 날 있거든요. 어, 오월 이십오일인가가 취임식입니다, 대통령. 그때 되는 대통령을 배출하는 정당이 유월 일일 지방선거만 다 휩쓸게 돼 있어요, 제가 볼 때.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저라면, 어, 이번에 창당을 할 때 내년 지방선거에 이공삼공 오십 퍼센트 공천하겠다 이렇게 할 겁니다. 기초의회, 광역의회, 부분적으로는, 부분적으로는, 어, 기초자치장까지 포함해서 무조건 오십 퍼센트 이상 공천하겠다. 여성 오십 퍼센트 이상 공천하겠다. 뭐 이, 예를 들면 그렇게 저는 마크롱이 한 거죠. 마크롱은 주로 이공은 별로 없지만 삼공사공들이 주로 다 했죠, 대부분. 그리고, 그리고 무조건 정치 신인 오십 퍼센트 이상 공천하겠다. 이렇게 해서 이런 해서 이천이십 년 유월 일일 지방선거에 참여할 사람들 이 당에다 모여라. 이렇게 하면 제가 볼 때 많이 모일 것 같은데요. 제가 볼 때. 그렇게 해서 조금 다르지만 거기는 총선이고 여기는 지방선거지만 이, 그런 식의 어떤 이, 이제 기획을, 기획을 잘하면 저는 그 윤석열 전 총장이 만드는 당도 상당히 많은 세를, 세를 모을 수 있다. 그거에 성공한다면 저는 대선도 꽤, 에, 긍정적으로 전망해 볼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최종적으로 누가 승자가 될 것이냐? 그 뭐 누가 알겠습니까? <laughs> 모르죠. 다만 그냥 원칙적으로만 말씀드리면 <clears throat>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뭐 제가 만들어낸 것이 아니고 또 제가 주장하는 것도 아니고 저는 그렇게 이미 국민들 속에 있다고 생각하는데 참 미래통합 공정이 예, 대선의 핵심 가치로 이미 자리 잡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에, 자신의 삶을 통해서 그런 핵심 가치를 이미 실천해온 사람이 누구냐? 국민들이 그걸 바라볼 것이고 또 그런 핵심 가치를 제시하는 후보와 세력이 누구냐? 이걸 바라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또 하나 말씀드린다면 과거와 단절하는 후보가 누구냐? 완전히 지금 국민들은 그냥 적당한 개선, 발전 정도가 아니라 과거와의 단절을 저는 어, 바라, 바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절한, 단절했다고 보는 후보가 누구냐, 세력이 누구냐, 뭐 이런 정도가 아, 결국 두 사람 간의 국민의 선택을 어, 예, 영향을 미치는 어, 요소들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